오디오 성경공부 마더와이즈 자유.
예수님은 포도나무, 우리는 가지. 진리 안에서 누리는 참 자유.
자유 4과 세 번째 원리, 가지치기의 원리. 십자가가 우리를 가로막을 때. 셋째 날, 십자가의 자리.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마태복음 10장 38절 39절 말씀. 주님, 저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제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제 안에 사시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뜻을 깨닫게 해주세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께 단단히 묶여있게 도와주세요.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행하신 모든 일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마더링 팁. 오늘은 자녀에게 사랑의 메시지를 전해보세요. 침대맡이나 욕실 거울에 쪽지를 붙여두거나 아이가 좋아하는 간식과 함께 가방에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자녀가 독립했다면 집으로 편지를 보내거나 핸드폰 메시지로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간단하게 쓰되 사랑과 격려의 말을 전하세요.